2022년 8월 30일 화요일 후아유. 오늘 새벽에는 창세기 2장 25절을 묵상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아담과 하와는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했다고 한다. 그들은 죄가 없었을 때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 뒤에 보면 그들은 부끄러워서 하나님의 얼굴을 피했고 나뭇잎으로 자신의 몸을 가리기까지 했다. 이처럼 벌거벗는다는 것은 참으로 은혜다. 벌거벗을 수 있다는 것이 은혜다. 부부 사이에도 우리는 얼마나 많은 가면을 쓰고 사는지 모른다. 우리에게 죄성이 있어서 그렇다고 하지만 사실은 고의로 짓는 죄도 참으로 많다. 거짓말하고 미워하고 신뢰하지 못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우리 인간들의 이 관계 속에는 가장 친밀해야 하는 부부관계 속에서도 이토록 많은 가라지들이 끼어있다. 태초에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살려고 하시지 않았다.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게 살게 하셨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마음이다. 얼마나 순수하고 깨끗하고 아름다운 모습인가. 한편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해 본다. 이토록 타락한 인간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할까? 하나님은 우리와 부부관계를 맺으셨는데 신부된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는가?
우리의 순결을 지키고 살고 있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본다. 하나님 앞에 나는 과연 벌거벗고 있는가? 나는 과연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고 있는가? 너무나 부끄럽고 죄송하다. 말씀이 깨달아질수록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깨달아질수록 우리 인간, 아니 내 자신이 얼마나 추하고 얼마나 부패한 인간의 죄인인지 점점 더 깊이 더 절실하게 깨달아진다. 주님, 죄송합니다. 회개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아내지 못한 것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먼저 하나님 앞에 벌거벗기를 원합니다. 벌거벗고 부끄러워하지 않기 원합니다. 그 안에 얼마나 큰 자유가 있고 행복이 있는지 이제 깨달았습니다. 부부 관계란 어떤 것인지를 이제는 정말 깨달았습니다. 육신의 부부 관계도 주님 다시 정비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남편을 더 사랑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남편을 더 섬기겠습니다. 더 용납하고 더 신뢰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이 없도록 작은 돌멩이 하나까지도 다 제거하겠습니다. 아버지, 이제는 정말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보겠습니다. 내 안에 예수 심장 회복되어 가고 있으니 그렇게 살아낼 수 있으리라고 확신합니다. 성령님, 계속하여 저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